성장을 하려면은 정부가 해야 되는 정책 방향이 또 이제 약간 좀 불균형하게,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약간 좀 불균형하더라도 일단은 좀 그죠? 성장할 수 있게끔 투자나 이쪽으로 좀 몰빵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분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또 이제 기업의 투자 여력이 조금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이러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이제 두 마리의 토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경제학자들 간에 그래서 좀 이제 이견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요, 야, 성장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경제 규모가 많이 커지니까 그러면 분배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야, 분배도 계속 해가면서 이렇게 쭉 가야 사람들이 불만이 없어가지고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또 성장도 되는 거지, 그거 저 분배도 안 해주는데 누가 열심히 일하겠니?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는 겁니다. 두 가지 견해가 다 존재하는데요. 먼저 성장 중심론입니다. 쿠즈네츠의 U자형 가설이다. 간단히만 볼게요. 뭐 시험에 자주 나오는 얘기는 아니니까. 여기 보면은 U자형 가설 그림 보이죠? 그림 보이죠? 보이죠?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부분 있지 않습니까? 경제 성장이 별로 안 이루어졌을 때 소득분배 균등도가 높죠. 높은데 요때가 이제 후진국이라는 거예요. 후진국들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 경제 성장이 별로 안 된 상황에서 다 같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균등도는 높다. 이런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자, 얘가요. 자, 쿠즈네츠의 U자형 가설, 즉 이제 성장 중심론입니다. 성장을 통해 가지고 분배를 이루자라고 하는 성장 중심론인데, 여기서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얘가 보니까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는 모델. 그죠? U자형 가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쿠즈네츠라는 사람이 유명한 경제학자입니다. 이 사람이요, 여기가 이제 후진국이라고 본 거예요. 후진국 상황에서는 소득분배 균등도가 높은데, 그런데 이게 개발도상국 단계가 되면 어떻다는 거예요? 개발도상국. 자, 경제 성장을 해나가기 시작하면 이제 경제 성장 어느 정도 하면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개발도상국입니다. 개발도상국 단계가 되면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균등도는 떨어지게 된다. 그거 인정한 거예요. 그렇죠? 성장하려고 하다 보면은 분배는 좀 약하대. 뭐 이런 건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의 경지에 이르게 되면 그러면 다시 균등도가 좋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선진국이 되면 다시 소득분배 균등도가 올라간다. 왜 이렇게 봤냐면 양쪽으로 커지니까 이걸 나눌 수 있는 여지도 그만큼 커진다. 이렇게 이제 가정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이론은 뭐 미국 사례에서는 어느 정도는 좀 맞아 떨어진다. 미국도 빈부격차가 많고 그런 나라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더라, 이런 평가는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나라에 이게 적용하기는 좀 어렵다. 일단은 출발점 자체에요. 후진국들이 분배 균등도가 정말 나빠요.
후진국일수록. 그러니까 뭐 전체 토지를 뭐 일부의 그 몇 퍼센트의 인구들이 다 갖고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균등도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지배층이 있잖아요. 기득권자들. 얘네들이 경제력을 독점하죠. 후진국일수록. 그러지 않아요? 그렇게 돼요. 발전된 사회에서는 이거를 좀 개선하잖아요. 오히려. 그런데 미발전 국가에서는 더더군다나 요게 이제 그 분배 균등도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일반화하긴 좀 어렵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어떤 정책을 마련하지 않는데 선진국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그러니까 경제 규모가 커졌다는 이유만으로 균등도가 개선될 리가 있냐? 라는 비판은 좀 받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론은 다 비판을 받아요. 어떤 이론이든지 간에 반대론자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얘는 보면은요, 자, 요겁니다. 정부의 비개입을 주장하는 거예요. 이 이론은 정부 비개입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시장경제죠. 시장경제주의, 시장경제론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시장에다 맡겨놓으면 된다라는 것이고, 성장과 분배 중에서는 이제 선성장입니다. 선성장을 통해서 후 분배, 나중에 이제 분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거지요. 작은 정부를 지향하고요. 자, 효율성을 뭐보다 더 중시한다? 효율성을 형평성보다 훨씬 더 중시하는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 이제 반대되는 분배 중심론이 있습니다. 분배 중심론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경제성장하겠냐, 사회 불만 세력이 계속 상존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게 이끌어져 가겠냐, 이렇게 이제 보는 견해여서요. 여기서는 이제 허시만의 터널 이론이라는 게 있었죠. 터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터널이 있고 두 개의 차선입니다. 두 개의 차선이 있고 한쪽 방향으로 가는 두 개의 양차선인데 터널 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는 정말 모른다는 상황이에요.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미래겠죠. 미래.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경제적 불안감이 있잖아요. 앞으로 우리 경제 어떻게 돌아갈지 잘 모르겠다. 이런 걸 터널에 비유를 한 것이고 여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 불안하니까 여기다가요, 경찰이 나서가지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장벽 하나를 딱 세워놔요. 이 바리케이트를 딱 칩니다. 그래가지고요, 야, 일단은 터널이 지금, 원활하게 이제 통과가 되게 좀 어려우니까 한쪽 차선만 먼저 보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쪽 차선은 숭숭 지나가고 여기는 이렇게 꽉 막아놓는 거죠. 이해 가세요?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선성장 후 분배론이다라고 허시만은 지적한 겁니다. 선성장, 먼저 성장해야 되니까 일부 사람들한테 우대 조치를 취하고 일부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서 차등 대우를 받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을 이렇게 비유한 건데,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자꾸 뭘 시도한다? 이제 끼어들기를 시도한다는 거예요. 끼어들기 시도. 예전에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우리가 길이 막 막히잖아요. 그러면 길이 언젠가는 안 막힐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 막히는 지점을 좀 궁금해하게 되지 않아요? 안 막히는 지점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떤 사진을 봤더니 도로가 되게 넓어요. 도로가 한 6차선 됐나? 그런데 이 6차선 도로에 맨 앞 지점, 막히는데 맨 앞 지점을 이렇게 찍어놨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앞에 뻥 뚫려 있고, 그 앞에 뭐 고장차 같은 거? 이런 거 서 있고요. 그 뒤에 막 끼어들기라고 이러니까 그 뒤에서부터 이렇게 쫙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앞에는 뻥 뚫려 있는데 뒤에는 쭉 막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허시만이 봤을 땐 이런 거예요. 여기다 바리케이트를 하나 치면 한 차선 못 쓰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차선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자꾸 끼어든다. 즉 이제 사회적인 소요 사태가 벌어진다는 겁니다. 적어도 노사분규 같은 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쪽 차선도 같이 꽉 막혀요. 앞에는 뻥 뚫려 있어도 이 두 개 차선이 한쪽만 막아놓는다고 한쪽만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양쪽 차선이 다 막힌다. 이거는 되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되게 안 좋은 상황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바리케이트를 치우고 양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다 통과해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차라리 낫다. 이 사람의 주장인 겁니다. 자, 이 뚫려 있는 쪽은 어디냐? 이 뚫려 있는 쪽이 이제 자본가 쪽이 되는 거죠. 자본가 기업 쪽이 되는 거고요. 기업 중에서도 여긴 대기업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는 도시 지역이다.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꽉 막혀 있는 부분은 어디냐? 여기는요, 노동자, 근로자들이 되는 거예요. 노동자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도 이쪽에 좀 놓여 있게 되죠. 중소기업. 그리고요, 여기가 이제 농촌도 이렇게 돼요. 농촌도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뭐 짜잘한 뭐 사업들을 좀 해본다고 이렇게 찝쩍거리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은행에 가서요, 내가 이제 큰 돈을 빌리잖아요. 은행에서 대우받아요. 큰 돈을 빌리면. 대우받는데 뭐 몇 천만 원 빌리러 가잖아요. 그럼 개무시 당합니다. 그 담보는 있냐, 뭐는 있냐, 너를 어떻게 입증하냐, 뭐 이런 것도 막 물어봅니다. 근데 대기업 같은 데가 가서 엄청난 돈을, 삼성전자가 지고 있는 빚만 한 얼마래? 한 예전에 내가 몇 조로 봤지? 수십조 원인데 아무튼 그 삼성전자 하나의 기업이 부채, 은행에서 빌려온 돈만 수십조 원이에요. 수십조 원인데 그런 데들이 돈 빌려오면요, 어서옵쇼예요. VIP 고객입니다. VIP 고객. 초 VIP 고객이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 구조에서 보면은요, 자 봐보세요. 중소기업도 어때요? 중소기업도 열악한 쪽에 들어가는 거고요. 사회적인 처우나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가 못해요. 능력을 보여줘가지고 대기업이 되면 그때는 이제 뭘 한다 그래도 다 밀어주지만, 그렇지 않은 단계에서는 이제 차등대우를 받아서 요 막혀있는 쪽에 놓여져 있는 거죠. 중소기업도. 그렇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노동자, 중소기업, 농촌 같은 게 요 위에 쪽에 들어가고, 자본가, 대기업, 도시 같은 게 아래쪽에 놓여져 있게 되어 있다. 자, 이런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허시만은 끼어들기, 이게 이제 노사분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지역 갈등 같은 거, 도시 농촌 간의 지역 갈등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좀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분배도 안 되고 성장도 안 되고 그러지 않겠냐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부 개입의 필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정부 개입이 필요하고요. 혼합경제체제를 얘기하죠. 혼합경제체제. 이게 뭐 사회주의 경제를 말하자는 건 아니니까 이들이 이제 주장하는 것은 혼합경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성장과 분배를 어떻게 하자? 성장과 분배의 동시달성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동시달성, 성장과 분배 동시달성이다가 되고 큰 정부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효율성과 그 다음에 여기서 형평성 같이 가져가자 정도가 되는 거죠. 형평성을 같이 가져가자 이런 정도로.